이공일구 년 결산 히트 예감 인정곡 페스티벌, 서울에서 전국에서 부산에서 광주에서 오신 분들, 우리 가수분들 입장! 와, 정말 오늘 꽃보다 아름답고 멋진 분들만 이렇게 음성에서 다 오셨군요. 고맙습니다. 네. 자, 오늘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사 부까지 오늘 시상식 인정곡 수여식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인정곡 수여식은 우리 님아뮤직 와보소 국장님께서 직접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국장님 오늘 직접 오셨습니다. 위곡은 기준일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에 님아뮤직 이엠비씨 점 티비 방송 채널인 복서 세이캐스트 라디오에 방송된 선곡표와 유튜브, 아프리카 티비, EMBCTV 방송 영상 게시물 조회수 등을 두루 감안하여 발표하는 이천십구 년 결산 히트 애광곡 구십구 곡 선에 선정되기에 인증서를 수여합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님아뮤직 이엠비씨 점 티비 사장 홍석빈 국장 와보소. 다음은 우리 김현 씨. 네. 자, 이천십구 년 결산 히트 애광곡 구십구 곡 선 인증서 가수 김현 타이틀곡 멋지게 살아가자. 네, 이하 소중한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자, 이천십구 년 히트 예감 인정곡 페스티벌. 다음에 이제 초대 가수 또한 아, 이분들 또 노래를 여러분들 많이 노래방 가서 앞으로 불러주시면 멋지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멋지게 살아가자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멋진 남자 김현 씨의 무대입니다.
신나게 살아가자, 멋지게 살아가자. 신나게 멋지게 살자.
인생은 일장춘몽 둥글둥글 살아가자.
그 누가 말했든가 흐르는 물과 같다고. 어차피 한 번 왔다 돌아가는 것 미련 없이 후회도 없이 멋지게 살아가자. 괴로운 일 슬픈 일도 한 잔 술로 잊어버리고 신나게 살아가자. 멋지게 살아가자.
신나게 살아가자. 멋지게 살아가자. 신나게 멋지게 살자.
인생은 일장춘몽 둥글둥글 살아가자. 그 누가 말했든가 흐르는 물과 같다고. 어차피 한 번 왔다 돌아가는 것 미련 없이 후회도 없이 멋지게 살아가자. 괴로운 일 슬픈 일도 저 강물에 띄워보내고 신나게 살아가자. 멋지게 살아가자. 어차피 한 번 왔다 돌아가는 것 미련 없이 후회도 없이 멋지게 살아가자. 괴로운 일 슬픈 일도 저 강물에 띄워보내고 신나게 살아가자. 멋지게 살아가자.